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밀본에 있는 6가지 블루 컬러를 테스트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저희 샵에 있는 블루 라인의 컬러를 6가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일단 첫 번째가 11 SAM, 두 번째가 11 WAS, 세 번째가 11 SAQ, 네 번째가 13 ILB, 다섯 번째가 11 FBG, 마지막으로 어딕시 라인의 페일 블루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컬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꿍!
일단 볼을 준비해주시고, 일단 비율은 1대2로 할 거거든요. 1대2. 모다발은 일단 옆에 두고 1번으로 SAM 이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번에 제가 지금 이걸 테스트한다고 총 6개의 염색약을 구매를 했거든요, 여러분. 저에게는 큰 flex입니다. 몇 그램 하면 되죠?
5g?
5그램? 6?
응.
6그램 하고, 어쩌다 보니 염색을 바르는 영상이 돼버렸죠? 선생님이 예상하신 컬러는 어떤 컬러이신가요?
저는 그래도 좀 푸른?
푸른? 근데 저번에 그 뭐지, 새벽 선생님 머리에다가 이거를 발라봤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희가 생각한 색깔이랑 다르게 나왔어요, 이게.
응, 맞아요, 맞아요. 좀 더 민트한 컬러가 나올 줄 알았는데 푸른 계열?
푸른, 네, 푸른 계열?
보라? 보라 계열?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이거 아니면 그 얘가 아니다.
아, 그거 아니에요.
이거나 저거 중에 하나가 약간 그런 계열이거든요.
음,
푸른 계열? 저희도 이걸 처음 테스트 해보는 거라서 사실 무슨 컬러가 나올지 저희도 몰라요.
맞습니다.
표시를 해놔야겠죠, 여러분? 헷갈리지 않게?
네.
여기다가 브러쉬 끝을 이용해서 조금 가까이 찍어주시겠어요?
네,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조신하게.
아,
1. 안 보이네요. <laughs> 1. 그냥 이렇게 뚫어 놓을게요.
그 하나도 안 보이시.
1번. <laughs> 이런 느낌으로.
맙소사.
얘가 1번입니다, 여러분.
맙소사.
나중에 헷갈리면 알려주세요. 1번. 이렇게. 다음은 2번. 11 WAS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보시다시피 새 거거든요, 여러분. 이것도 1대2. 얘는 5g 할게요. 아까 앞전에 1번에서 남았거든요. 5g 하고 6% 산화제 1대2.
네, 이번에도 1대2 실패했긴 한데 <laughs> 괜찮아요. 오늘은 테스트하는 거니까 이제 평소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또 혼나겠지? 섞어가지고 왜 여러분 그 자격증 시험 칠 때 <laughs> 자격증 시험 칠 때 그 모다발에다가 막 아시죠? 막 5분 안에 바르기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발라주셔야 돼요. 누구보다 빠르게.
지금 너무 느리신데요? <laughs>
누구보다 빠르게. 이렇게. 얘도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이 꿀팁. 뭔지 아시죠? 이렇게. 그 자격증 시험 칠 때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바르는 거. 이런 식으로. 약 아까우니까. 이렇게. 일단 2번 이렇게 발라봤고 얘도 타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임은 한 15분 정도 볼게요.
표시해주세요.
얘는 이제 2번이니까 두 번 뚫어야겠죠? 1. 근데 나중에 6번은 6번 뚫어야 되나 그러면? <laughs> 얘는 2번이에요 여러분. 2번. 두 번 뚫었습니다. 2번. 1, 2. 3번. 3번은 11 SAQ. 이 컬러도 저희 샵에서는 아직 뭔가 이렇게 많이 써보진 않아가지고 궁금해가지고 한번 선정을 해봤거든요. 일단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맞지 않았다.
이것도 <laughs> 이번에도 맞지 않았다. 하지만 나 이지은 해보도록 하지. 섞어주세요.
빨리 빨리 더 빨리.
빨리빨리 발라라고. 시간이 없어. 다음은 4번 11 ILB Innocent 뭐였죠? 아이스 블루? <laughs> 외우고 있어요 여러분. 일단 13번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1대2 비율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이냐. 지금 3번까지 맞추지 못했는데 5g, 15g 되면 되죠? 떨린다.
두둥. 네?
오, 아 잠시만 2g.
너무 너무 없어 보여.
오! 역시 인간 저울 실망시키지 않지. 모다발 있잖아요. 오늘 제가 쓰는 거는 한 18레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정도 섞으면 되니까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빛에 비춰지나? 이게 한 18레벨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20레벨 정도의 완전 백모를 사고 싶었는데 이게 어떻게 구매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는 이제 20레벨 느낌이라고 했는데 사니까 이제 18레벨이 와버려가지고 일단 만약에 이거를 약을 쓰시면은 18레벨 기준으로 나중에 결과를 보셔도 되고 20레벨로 하면은 조금 더 밝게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는 게 좋으세요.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약간 염색 바르는 꿀팁. 이렇게 펴바르기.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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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다 탈출하고 계시는데 맞죠?
저희 주민 원장님이 좋아하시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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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시는 거. 원장님 보고 계시나요? 지금 퇴근하고 새벽 선생님이랑 열심히 촬영 중입니다. 이렇게 바르고 한번 빗질 하면은 이제 염색약이 없어지니까 다시 뒤집어서 바르기.
온몸으로 바르기.
온몸으로 바르기.
예.
온몸으로 발라.
예.
이렇게. 아, 힘들다.
사망.
얘가 4번이었나요? 기억도 안 나. 4번이죠?
네.
4번 이제 뚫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4번. 4개 뚫었거든요, 여러분. 다음 5번 11FBG입니다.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저희가 그 테스트를 안 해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차트를 보다 보니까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새벽 선생님이 이걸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하셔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가 중간 점검을 하려고 카메라를 다시 켰는데 보이시나요? 오늘 콘텐츠가 블루 컬러인데 블루가 하나도 안 보여요, 선생님. <laughs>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선생님, 지금 얘가 1번이고 얘가 1번.
혹시 오늘 매트를 하시는 건가요?
<laughs> 약간 매트인 것 같은데 얘가 2번? 3번? 근데 얘는 약간 핑크 아니야? 이거는 블루인가? 근데 일단 조금 뭐 시간이 아직 5분도 안 됐으니까 이것도 이게 4번이거든요?
방금 막 바른?
방금 바르고 온 건긴 한데 일단 좀 더 타임을 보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오늘 매트 컨텐츠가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도 좀 예상하지 못한 일이어가지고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약간 중간 점검하고 와서 조금 당황스러운 그런 느낌인데요. 괜찮아요, 여러분. 어쨌든 이거 하면서 어떤 컬러가 나오는 건지를 다 같이 보는 거니까, 그쵸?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괜찮아요. 저는 슬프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파랑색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어떤 거죠?
일단 파랑색을 할 때 베이스를 제대로 빼지 않는다면은 무조건 카키나 약간 녹색빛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베이스를 19레벨 이상은 빼셔야지 진짜 안전하게 블루가 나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막 차트를 봤을 때 이 컬러가 블루야 했을 때는 무조건 19레벨 이상 빼셔야지 그 차트랑 비슷하게 컬러가 나와요. 너무 가장 베스트는 20레벨이 가장 좋긴 한데 그건 거의 100모까지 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객님이 너무 많이 빼는 것 같다고 하면은 그래도 19레벨까지는 빼셔야 되고 18레벨 이상이 아니라 17, 16, 주황기가 많이 돌고 노란색인데 탁하다 그러면은 발랐을 때 무조건 카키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정말 경험담입니다, 여러분.
저는 카키는 싫고 파랑색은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19 이상으로 무조건 빼야 되는 거죠?
그쵸, 무조건 그렇게 빼야지 나오지. 만약에 괜히 고객님이랑 상담을 하실 때 이제 제대로 18레벨까지 빼고 제가 해드릴게요 하면은 레벨을 완전 낮추거나, 근데 레벨 낮춰도 진짜 녹색빛이 나올 가능성이 진짜 높아요. 이거는 진짜 엄청난 경험에 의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발라주시고 얘가 5번이죠?
예.
5개 뚫겠습니다. 5번. 제발 블루가 나오길 바라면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으로 6번 페일 블루입니다. 얘는 저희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라고 무조건 확신하는데요. 일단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일단 이걸 바르기 전에 설명해드릴 거는 페일 블루 자체가 저희 샵에서 페일 핑크를 테스트를 한번 해봤었거든요. 근데 얘네가 어쨌든 염색약이랑은 살짝 다른, 뭐랄까 그게 엄청 채도가 높아가지고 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그걸 꼭 참고해서 생각을 하시고 쓰셔야지, 단독을 썼다가는 완전 쨍쨍한 파란색이 나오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마 얘는 완전 블루가 나올 거예요. 그렇겠죠?
예!
그렇겠죠? 블루가 나오겠죠?
예! 블루.
마지막 페일 블루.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겠지. 정말 얘는 반칙이야. 만약에 블루가 나오지 않는다면. 꿀팁 아닌 꿀팁은 밀본이 진짜 컬러가 예쁜 게 많아요. 인정하시나요, 선생님?
완전이요.
진짜 밀본이 저희가 밀본에서 막 협찬받고 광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 저는 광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샵에는 밀본을 진짜 많이 쓰고 90% 이상이 밀본이에요. 밀본. 밀본이 뭔가 은은한 느낌도 강하고 색감도 되게 잘 나오고 이래가지고 저희는 밀본을 위주로 쓰거든요. 로레알도 쓰긴 하지만 밀본이 조금 더 괜찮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의견.
확실하게 박아주세요. 개인적인 의견.
개인적인 밀본 그 광고주 선생님 연락 주시면 감사하고요. 이렇게 열심히 제가 지금 밀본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자, 6번이죠? 6번 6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근데 얘는 진짜 표시 안 돼 있어도 페일 블루인 걸 알 것 같아. 그쵸? 얘는 벌써 블루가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드디어 15분이 경과했습니다. 물론 1번에 15분이거든요. 아, 1번이 아닌 2번. 그래서 일단 한번 헹궈보려고 하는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근데 일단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진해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해요. 얘가 11레벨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할 점이, 만약에 고객님 머리에 이거를 썼는데 11 단독이면은 보통 되게 막 파스텔하고 조금 이제 좀 밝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컬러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한번 헹구고 오겠습니다. 와, 근데 얘는 진짜 조심해야겠다.
근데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그쵸? 완전 블루.
응.
헉, 예쁜데? 보이세요, 여러분?
네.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나요?
네.
자, 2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유재석. 2번. 오.
오?
어? 2번?
오.
이게 맞나? 잠시만, 2번?
안 맞나?
아니, 내가 덜 바른 건 아닌데? 근데 왜 이렇게 이거 얘는 또. 일단 헹궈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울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저 울고 있는 거 아니에요. 괜찮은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얘는 그냥 제 예상인데 빨리 빠질 것 같아요, 컬러가.
근데 벽이랑 약간 <laughs> 붙여가지고 컬러가 저는 조금 안 맞거든요.
약간 벽이랑 똑같은, 색깔이 똑같은. 벽이랑 <laughs> 뭐가 뭔지 모르시겠죠? 자, 이제 3번 헹궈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죠? 약간 보랏빛 블루? 보랏빛 블루? 한번 일단 헹궈볼게요, 여러분. 근데 뭐 나쁘지 않긴 한데 다들 제가 예상했던 거랑 솔직히 pale blue 빼곤 다 다른 것 같아요. 인정하시나요, 선생님?
완전이요.
<laughs> 진짜 pale blue 빼고는 또 예쁘네요. 근데 약간 보랏빛이 좀 돌아요, 보랏빛. 일단 얘는 이렇게 하고 다음 거 헹궈볼게요, 여러분. 이것은 바로 충격의 도가니. 바로 ILB입니다. 이것은 거의 블루래, 바이올렛 아니에요?
띠용. 띠용.
제가 사실 ILB를 제 모델 작업할 때 블루를 원하시는 고객님 계셔서 사실 얘를 쓰려고 했거든요. 근데 테스트 안 해봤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도대체 왜 블루일까요?
와, 이게 어떻게 블루지? 아니, 그냥 종이만 블루예요. 하늘 색깔. 얘네는 바이올렛 아닌가? 진짜 이거랑 같은 색이라고? 말도 안 돼.
맙소사.
밀본 얼른 해명해주세요. 제가 멍청한 건가요? 얼른 해명해주세요. 일단 이게 ILB. 뭐 예쁘긴 한데 블루는 아니다.
아니다.
블루는 아니다. 다음은 5번 FBG입니다. 이게 새벽 선생님의 픽으로 진행했던 건데 너무 예뻐요. 진짜 얘는 너무 예뻐요. 보이세요, 여러분?
영롱.
진짜 영롱.
영롱, 영롱.
얘가 진짜 예상 밖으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 헹궈보도록 하겠습니다. FBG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너무 예뻐요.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그나마 블루. 일단 말리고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바로 6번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를 실망시키지 않은 pale blue. 얘는 블루가 안 나오면 진짜 반칙이거든요. 짠!
서프라이즈!
오, 생각보다 별로 안 진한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그쵸? 생각보다.
핑크보다.
핑크는 진짜 어떤 핑크였죠, 선생님?
핫핑.
완전 핫핑크였죠?
핫핑, 핫핑.
약간 매니큐어 핑크 이런 느낌이었는데 블루는 단독으로 써도 뭐 손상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블루 너무 괜찮은데요? Pale blue?
FBG랑 페일 블루가 제일 촌스러운 파랑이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의외로 1번, 2번, 3번이 진짜 안 예쁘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거는. 1번, 2번, 3번이 좀 그렇게 생각했던 것보다 안 예쁘고 5번, 6번 FBG랑 페일 블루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쪽은 약간 모드 네이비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네네, 모드 네이비, 저희가 모드 네이비는 따로 이제 그 테스트를 안 해봤긴 한데, 모드 네이비는 저희가 그 컬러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고객님들한테. 많이 쓰긴 하는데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모드 네이비도. 모드 네이비랑 FBG? 이거랑 좀 비슷한가? 그쵸? FBG?
그런 것 같아요.
네, 모드 네이비랑 얘랑 좀 비슷하거든요, FBG? 근데 네, 조금 더 네이비?
살짝 더 네이비인 느낌? 모드 네이비가?
조금 더, 네, 좀 더 네이비가 좀 더 심한? 근데 진짜 페일 블루가 대박인 것 같아요. FBG랑. 오늘 베스트 컬러 아닌가요?
완전.
또 말려보면 다르기 때문에 한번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여러분, 1번부터 6번까지 헹구고 말려봤는데 컬러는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1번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러분! 드디어 6가지의 밀본 블루 컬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일단 저희가 생각했던 컬러는 뭔가 잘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컬러는 생각보다 별로 안 예쁘게 나왔고, 그러고 이제 저희가 별로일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컬러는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 새벽 선생님이 추천하신 FBG 컬러는 일단 6가지 중에서 제일 추천해드리는 컬러거든요. 만약에 밀본 컬러 중에서 블루를 이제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저는 페일 블루 단독도 추천해드리고, 아니면은 FBG도 괜찮으신 것 같고, 나머지 2번, 3번, 4번, 5번 이런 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그거는 또 다른 컬러랑 조금 믹스해가지고 쓰시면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